오늘도 이곳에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계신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주까지 야곱 가족이 애굽에 정착하는 이야기를 담은 창세기 46장과 7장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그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는 요셉과 야곱의 특성을 비교해 볼 수 있었죠. 요셉은 기민한 행정 능력을 가졌었고 이 세상의 물질과 힘에 대한 소유욕이 있었으며 악하지도 선하지도 않은 그 중간에 어중간한 현실적인 사람이었죠. 그래서 그는 애굽에 이미 녹아들어 그곳에서 권력을 누렸던 반면에 또 한편으로는 그는 가족을 생각하는 자이기도 했습니다. 그처럼 요셉은 이 세상의 힘과 하나님의 약속을 모두 가지려 하던 자였습니다. 그에 반해 야곱은 대범하고 솔직한 성품을 지녔으며 이 세상의 물질과 힘에 대한 소유욕이 없이 그저 하나님의 약속만으로 족할 줄 아는 신실한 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특성을 가진 야곱은 하나님의 복에 대하여 요셉보다는 우위에 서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었죠. 그러니 그러한 비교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만으로 족할 줄 아는 야곱의 특성을 가진 자들이 되어야 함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왕의 가축 관리장이 되면서 애굽에서 권력을 얻게 되는 내용을 마지막으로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이제 야곱의 아들들도 요셉처럼 애굽 제국에 속하게 되었음을 의미했었죠. 지금껏 아버지 야곱을 따라 신실한 삶을 살아오던 그들이 이제는 요셉처럼 하나님의 약속과 이 세상의 힘을 함께 모두 소유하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처럼 지난 46장과 7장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약속을 담지한 야곱 가족이 이제 애굽에 정착하게 되지만 그 과정이 그리 희망적이지는 못하다는 내용으로 마무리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48장으로 넘어옵니다. 여러분, 이 48장부터 마지막 50장까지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여 이삭과 야곱까지 이어지는 이스라엘의 초대 족장들의 이야기를 마무리 짓는 부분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족장사가 끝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초대 족장들에서 그 다음 세대로 세대가 교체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세대 교체에 대한 이야기는 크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우선 48장 1절부터 22절은 그 다음 세대들 중에 요셉의 아들들을 축복하는 야곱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요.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49장 1절부터 27절인데 그 부분은 다음 세대들 중에 야곱이 자신의 친아들들을 축복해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부분은 49장 28절부터 50장 14절의 내용인데 그 부분은 야곱의 죽음과 장례를 준비하는 내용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처럼 이 48장과 50장의 내용들은 이제 죽음을 앞둔 야곱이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전달해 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50장 15절부터 마지막까지의 이야기가 남아있는데 그 부분은 이 창세기 전체의 최종 결론부로서 그 부분은 저희가 또 따로 떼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그처럼 이제 시작될 48장부터 마지막 50장까지의 내용은 이스라엘의 초대 족장들과 그 다음 세대들 사이에 세대 교체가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부터 또 몇 주 동안 그 이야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려고 하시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첫 번째 이야기, 야곱이 요셉의 아들들에게 축복을 해주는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서두 부분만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서두 부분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는 야곱이 요셉에게 자신의 매장지를 보증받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오늘 이야기가 이어지는데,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와서 그 아버지 야곱이 병들었다는 소식을 전해줍니다. 그러니 요셉이 자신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아버지를 찾아가죠. 그러니 아들과 손자들이 왔다는 말을 들은 요셉이 침상에서 일어나 요셉에게 이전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너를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너에게 많은 백성들이 나게 할 것이며 또한 이 땅을 너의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할 것임을 약속해 주셨다고 말을 해줍니다. 그리고 야곱은 계속 말을 이어가는데 거기서 야곱은 이상한 말을 합니다. 요셉의 아들들, 즉 자신의 손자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자신의 아들로 삼겠다고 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요셉에게서 나온 아들들에서부터 요셉의 호적에 오르게 하라는 약간 이상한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이상한 말을 한 뒤에 또다시 야곱은 요셉에게 또 엉뚱한 또 다른 말을 하는데요. 거기서 야곱은 요셉에게 과거에 자신이 사랑하던 아내, 요셉의 어머니죠. 사랑하던 아내 라헬이 가나안 땅에서 죽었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러면서 그 사랑하는 라헬이 에브랏, 즉 베들레헴으로 가던 도중에 죽었음을 말해주죠. 그러고 오늘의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여러분 살펴보신 것처럼 오늘 이야기는 이야기의 흐름이 그렇게 매끄럽지는 못합니다. 갑자기 이야기의 흐름이 두 번이나 바뀌게 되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우리가 이해하기가 좀처럼 어렵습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이 창세기 전체 이야기를 기억에 떠올려 보시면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시면 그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전의 내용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면서 이제 천천히 한 절 한 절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과 2절은 방금 살펴보신 것처럼 야곱이 이제 병이 들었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죽음이 가까웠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은 요셉이 자기들의 아들들을 데리고 아버지를 찾아왔다는 내용입니다. 1절과 2절은 별 특이사항이 없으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절과 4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서 야곱은 요셉에게 이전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셨던 약속이 있음을 말해주죠. 그 약속은 방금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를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고 그의 후손에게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지금 야곱이 언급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세부적으로 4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3장 상반절에서 야곱은 과거 하나님이 가나안 땅 루스에서 자신에게 약속을 주셨다는 것을 말하죠. 여러분, 그러한 내용은 지금 야곱 가족이 있는 애굽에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을 주신 것이 아니라 애굽 밖에서 그들에게 약속을 주셨음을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3장 3절 하반절인데 거기서 야곱은 하나님은 자신들의 백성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요셉에게 알려줍니다. 그 내용은 그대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분은 4절 상반절인데 거기서 야곱은 복의 핵심을 언급하죠. 그 핵심은 생육과 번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이 복받기를 원하시는데 그 복이 무엇인고 하니 그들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복은 생각을 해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만 약속하셨던 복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전에 첫사람 아담을 만드신 때부터 자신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 똑같은 복을 주셨습니다.
첫 창조물인 아담에게 그 약속을 주셨고, 그리고 노아에게도 또 그 약속을 주셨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초대 족장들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도 똑같은 복을 주셨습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항상 이와 똑같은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복은 어떤 복이라고요? 생육과 번성의 복이었다는 것을 일단은 기억해 두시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부분은 4절 하반절인데, 거기서 야곱은 그렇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될 이스라엘의 후손들이 영원한 기업, 즉 영원한 땅을 상속받게 될 것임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약속해 주셨던 그 복들은 이러한 네 가지의 공통적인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우선 여러분, 지금 이야기는 세대교체에 대한 이야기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그 세대교체를 말하는 이야기에서 이 야곱이 자신을 찾아온 다음 세대들에게 처음으로 건넨 말이 하나님의 약속, 이 복에 대한 약속이었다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이 야곱은 다음 세대들에게 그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시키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다음 세대들에게 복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자신의 가족들에게 흐르고 있음을 각인시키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약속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이 생육과 번성의 복을 누리면서 약속의 땅을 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약속의 땅이 어디에 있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땅이 어디입니까? 여러분, 방금 전에 야곱은 하나님께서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자신에게 그 복을 약속해 주셨다고 말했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그 땅이 야곱의 후손들에게 주어질 것을 약속하셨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후손들에게 주길 원하시는 땅이 어디라는 말입니까? 그 가나안 땅 루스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그 가나안 땅 루스가 어디입니까? 지금 야곱 가족이 있는 애굽이 아니라 애굽 밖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에서 야곱은 자신의 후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애굽 밖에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맥락으로 여러분 뒤에 성경에서 7절의 내용을 한번 잠깐만 읽어보십시오.
거기서 7절의 내용을 보시면 거기서 야곱은 갑자기 죽은 아내 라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녀가 에브랏으로 가는 길, 즉 가나안 땅에서 장사되었음을 말하죠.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야곱이 다음 세대들에게 애굽 밖의 삶에 대하여 생각을 해볼 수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왜 야곱은 지금 다음 세대들에게 그 애굽 밖의 삶을 생각해 보게 하려는 것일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야곱은 나그네의 삶을 살던 자가 아닙니까? 그리고 그는 그 나그네 길에서 어딜 가나 항상 어느 누군가와 갈등 관계에 놓였던 자였습니다. 그는 유년 시절까지 그의 형 에서와 갈등 관계에 놓였었고, 그리고 하란으로 가서는 그의 삼촌 라반과 갈등 관계에 있었죠. 또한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아내들과 자식을 낳는 문제, 아들을 낳는 문제로 항상 갈등 관계에 놓였던 자입니다. 그처럼 야곱의 삶은 갈등과 나그네의 삶으로 점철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런 갈등과 나그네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약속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게 되었죠. 그럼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던 그는 자신의 삶 속에서 어떠한 경험들을 하게 되었습니까? 그는 그 갈등과 나그네의 삶 속에서 많은 아들을 얻게 되었고, 또한 자신의 가족이 많은 가축과 소유를 얻는 과정들을 목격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그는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었던 생육과 번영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경험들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처럼 야곱은 고약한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결정적으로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상징하는 아들 누구입니까? 요셉이죠. 그 요셉을 잃었다가 다시 찾게 되었죠. 하나님의 약속이 사라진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고 그 약속이 다시 살아서 돌아왔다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러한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은 그 어떠한 고약한 상황 속에서도 절대 사라지거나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려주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음 세대들이 그 약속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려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그렇게 야곱의 바람대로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약속만을 의지하고 살아가려면 그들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들은 야곱처럼 다시 갈등과 나그네의 삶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갈등과 나그네의 삶에서만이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여기서 갈등과 나그네의 삶으로 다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이 어떤 뜻입니까? 아까 살펴본 것처럼 그들은 애굽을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우리는 3, 4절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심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그 복을 애굽이 아니라 애굽 밖에서 가나안 땅에서 주셨다고 했었죠. 즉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현재에 안정과 번영이 있는 힘의 세계에서 그 약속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지금 현재의 고통과 고난과 슬픔이 있는 나그네 길에서 미래에 얻게 될 온전한 평안을 약속해 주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현재 그 힘의 세계인 애굽에 있는 다음 세대들은 다시 고통과 고난과 슬픔이 있는 그곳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음 5절과 6절을 보시면 야곱은 요셉의 아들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자신의 아들로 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야곱이 다음 세대들을 자신의 세상으로 끌어들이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지난 46, 7장의 이야기에서 요셉은 이미 애굽에 속하여서 세상의 힘과 하나님의 약속을 함께 가지려 하던 자였다고 소개가 되었었죠. 그에 반해 야곱은 애굽 왕에게 자신을 나그네의 삶으로 살아온 자, 그리고 떠돌이 유목민이었음을 확고히 밝혔습니다. 그것은 그 야곱이 자신의 몸은 지금 애굽에 속해 있지만 자신의 참 정체성은 절대 그 힘의 세계에 속하지 않았음을 밝히는 것이었습니다. 그처럼 요셉은 세상의 힘과 하나님의 약속 사이에서 불안한 균형을 잡으면서 살아가려 하는 자들을 대표하는 자이고, 요셉이 그러는 자이고, 그에 반해 야곱은 세상의 힘과 절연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약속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들을 대표합니다. 그런데 그런 야곱이 지금 애굽에 속해 있는 요셉의 아들들을 자신에게 주라고 요구를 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그 힘의 세계에 속해 있는 이스라엘 후손들은 야곱 자신이 속해 있는 약속의 세계로 넘겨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약속을 물려받은 후손들은 절대 힘의 세계에 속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자신의 아들로 삼고 그들에게 축복을 하려 합니다. 그럼 여러분, 야곱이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축복을 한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복을 약속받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의 복이 약속되었다는 것을 전달받게 되었다는 의미죠. 그러니 이제 그들은 이 현재의 불완전한 안정과 번영이 있는 애굽을 떠나야 합니다. 그 애굽을 떠나 애굽 밖에서 미래에 주어질 온전한 안정과 번영을 기다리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다음 세대들은 이제 어디로 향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다시 고통과 고난과 슬픔이 있는 그 가나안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7절에서 야곱은 요셉에게 그 슬픔과 고난이 있는 곳을 소개시켜주면서 그곳으로 다음 세대들을 이끌어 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살펴본 대로 이 7절의 야곱은 자신의 아내 라헬이 장사된 곳을 소개하죠. 그럼 여러분, 지금 야곱은 왜 그 라헬의 매장지를 소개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그 라헬의 죽음은 그에게 가장 큰 슬픔과 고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사랑하던 그 라헬이 매장되었던 그곳은 이스라엘에게 슬픔과 고통의 장소, 슬픔과 고통을 상징하는 장소입니다. 여러분, 이전에 35장의 내용을 한번 기억해 보시면 거기서 라헬은 야곱의 마지막 아들 베냐민을 낳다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은 온전한 기쁨은 오직 큰 슬픔과 고통 속에서 찾아옴을 의미한다고 했었죠. 그럼 여러분, 왜 지금 야곱이 그 라헬이 죽었던 매장지를 소개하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이스라엘에게 가장 큰 슬픔과 고통을 안겨주었던 바로 그곳이 진정한 희망의 근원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다음 세대들은 그 슬픔과 고통의 장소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서 진정한 희망을 다시 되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야곱은 그 진정한 희망을 다음 세대들이 다시 되찾기를 바라며 그들을 애굽 밖으로 초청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신실한 신앙인을 대표하던 야곱의 시대는 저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젠 새로운 세대들의 시대가 시작되죠. 그런데 그 새로운 세대는 야곱처럼 오직 약속의 세계에만 머물기를 원치 않아 합니다. 그들은 약속의 세계와 힘의 세계 양쪽 모두의 발을 담그며 약간은 힘의 세계에 조금 더 기울어진 삶을 살려고 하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 야곱은 그 새로운 세대들에게 그 두 세계 사이에서 선택을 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복은 반쪽짜리 상속자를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약속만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온전한 상속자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제 그들은 힘의 세계와 약속의 세계 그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 힘의 세계는 지금 현재 불완전한 번영과 안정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힘의 세계는 현재 그 불완전한 번영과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미래를 포기한 세계를 상징하죠. 여기서 미래를 포기했다는 것은 미래에 이루어질 약속과 또 미래의 심판, 그러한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오직 이 현실의 번영만을 생각하면서 그 어떠한 일이든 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뜻합니다. 그에 반해 약속의 세계는 지금 현재 슬픔과 고통과 고난이 있는 곳을 상징한다고 했죠. 하지만 그렇게 현재의 슬픔과 고난이 있는 그 약속의 세계에는 미래에 주어질 온전한 하나님의 평안이 약속된 세계로서 그 미래를 기다리며 사는 삶을 뜻합니다. 그러니 만약 이제 다음 세대들이 그 약속의 세계를 선택하게 된다면 지금 그들의 눈앞에 있는 현재의 번영과 안정은 그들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에게는 슬픔과 고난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 슬픔과 고난 속에서 이제 그들은 미래를 기다리면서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의 본문은 말합니다. 그 슬픔과 고난이 있는 그곳에 진정한 희망인 하나님의 약속이 숨어 있다고 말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그 힘의 세계와 약속의 세계 중 어디를 더 소중히 생각하며 살아왔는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동안 우리는 야곱처럼 그 약속의 세계에서 살아오던 자였습니까? 아니면 그동안 우리는 요셉 이후의 세대들처럼 힘의 세계에 더 기울어져서 살아왔던 자들이었습니까? 만약 그동안 우리가 미래를 포기하고 현재의 번영과 안정을 더 소중히 생각하며 살아왔다면 그동안 우리는 힘의 세계에 더 기울어져 있었던 자들입니다. 그에 반해 그동안 우리가 현재의 슬픔과 고난과 고통을 감내하면서 그것을 더 소중히 생각하며 살아왔다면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그 현재의 슬픔과 고통의 세계에서 살아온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의 온전한 복과 그에 대한 약속이 함께했던 삶을 사셨던 것입니다. 그 삶을 살아온 여러분들에게는 온전한 미래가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의 삶이 힘들고 지치시더라도 절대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아니, 더욱 기뻐하십시오. 여러분들에게는 미래에 주어질 온전하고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절대 절망하거나 여기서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잘 해내오신 것처럼 마지막까지 그 미래를 바라보시며 조금만 더 하나님의 약속만을 믿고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당신의 약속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온전한 복과 영원한 미래를 약속하신 하나님, 이제 저희가 두 세계 중에 오직 한 곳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저희의 눈을 밝혀주시사 저희가 온전한 평안이 있는 그 미래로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